네, 안녕하세요. 계양고등학교 사회고사 외부지문 짝수번 22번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마찬가지로 빈칸 문제인데요. 자, 첫 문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The whole history of mathematics is a long sequence of taking the best idea of the moment and finding new extensions, variation, and application. 주어를 보시면 the whole history of mathematics까지가 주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학의 전체 역사, 다시 말해서 수학의 모든 역사는 주어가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동사, 수학의 모든 역사는 하나의 긴 sequence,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하나의 긴 연속이래요. 자, 어떤 것에 대한 하나의 긴 연속이냐면 of 뭐뭐의. 자, taking 전치사 때문에 ing, taking the best idea of the moment. 자, 여기까지 한번 보시면 순간에 best idea, 가장 좋은 생각들을 취하여, 순간에 가장 좋은 생각들을 취하여, 자, 그 다음에 뭐 하냐면 new extension, 새로운 확장, variation, 요거는 이제 변이가 되겠지? 변이 and applications, 적용을 finding, 찾아가는 하나의 긴 연속입니다. 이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병렬 잘 체크하셔야겠죠. taking하고 finding. 수학의 모든 역사는 그 순간에 가장 좋은 생각들을 taking, 취해서, 그리고 새로운 확장과 변이, 그리고 적용을 finding, 찾아가는 하나의 긴 연속이래요. 자, 한 문장 했고, Our lives today are totally different from the lives of people 300 years ago. 이렇게 한번 끊고, mostly owing to scientific and technological innovation that require the insight of calculus. 자, calculus 마지막 단어 이거 미적분이죠? 미적분. 자, 오늘날 우리의 삶은 our lives today. 자, 여기 s 붙였기 때문에 주어가 복수 취급해서 are 복수로 쓰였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삶은 전적으로 totally 전적으로 different from 다릅니다. 자, 누구랑 다르냐면 the lives of people. 300년 전에 사람들의 삶과는 전적으로 다릅니다. 이 올해가 22년이니까 마이너스 300 하면 조선시대 누가 영조라 그랬나? 아, 아무튼 뭐 그 정도 삶과는 굉장히 많이 다르죠.
Mostly 주로, owing to 하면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죠. Owing to 뭐 due to, owing to, because of, thanks to 뭐 많이 바꿔 쓰는 말이 많죠. 자, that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That 주관대. 자, 그 다음에 calculus 미적분의 insight 하면 미적분의 통찰이죠. Insight는 미적분의 통찰을 요구, 자, ed 요구하는 innovation. 그래서 주로 미적분의 통찰을 요구하는 과학적이고 technological한 기술적인 혁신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는 뭐뭐 때문에, 이게 글씨가 잘 안 써지지? 자, 뭐뭐 했기 때문에 300년 그 사람들의 삶과는 전적으로 다릅니다. 이렇게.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은 수학의 역사는 순간에 가장 좋은 생각들을 취하여 새로운 확장, 변이, 그리고 적용을 찾아가는 하나의 긴 연속이고 또 우리의 삶은 300년 전의 삶과는 전적으로 다르죠. 왜냐하면 주로 미적분학의 통찰을 요구하는 과학적이고 기술적인 혁신 때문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 보면 Isaac Newton and Gottfried von Leibniz independently discovered calculus in the last half of the 17th century. 자, 누구누구 나오냐면 아이작 뉴턴. 아이작 뉴턴과 고트프리드 폰 라이프니츠 이 두 사람은 독립적으로 발견을 했대요. Calculus를, 미적분학을 언제 발견했냐면 17th century. 자, 미적분이 17세기에 발견이 됐나 봐요. 그래서 수학하는 사람 뭐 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겠지만 아이작 뉴턴과 고트프리드 본 라이프니츠가 각각, 같이가 아니라 각각 독립적으로 17세기 후반에 미적분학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좀 재밌는데요. 수학 얘기하다 보니까. But 그러나, 자, 접속사 하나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But a study of history. 자, 그 다음에 reveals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역사의 연구는 자, 드러냈습니다. 밝혀냈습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죠. 자, that 이하를 드러냈는데 mathematicians had thought of all of the essential elements of calculus before Newton or Leibniz came along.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역사 연구는 수학자들이 어, 뉴튼 또는 누가 라이프니츠인가요? 네. 수학자들이 생각해냈대요. 모든 기본적인 element를 뭐에 대한? calculus에 대한. 즉 뉴튼과 라이프니츠가 came along 하면 나타나다라고 봐야겠죠. 나타나다. 나타나기 전에 이 사람들이 나타나기 전에 이미 수학자들이 이 calculus, 즉 미적분에 대해서 모든 기본적인 주요한 요소들에 생각했다. 주요한 요소들에 대해서 생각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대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미적분학을 발견을 하긴 했지만 수학자들이 이미 그 전에 미적분의 기본 basic essential element를 생각을 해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지금 had 플러스 pp를 쓰고 있는데 대과거, think of에 대해서 생각해다. 그래서 대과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came along이 지금 과거로 나와 있고 그 전에부터 나타났으니까 대과거 먼저 시제가 됐겠죠. 시제가 앞섰겠죠. 자, 그러면 뉴튼이나 라이프니츠가 미적분학을 발견하기 전에 이런 전조 증상이 있었다는 거죠. Newton himself acknowledged this flowing reality when he wrote. 자, 뉴턴은 뭐라고 했냐면, 자, 여기 himself 하면은 강조용법이에요. 강조용법이기 때문에 없어도 무방합니다. 스스로 이러한 흘러가는 현실, 자, flowing ing 체크해야겠죠. 이렇게 흘러가는 현실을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가 이렇게 썼을 때, 자, 이렇게 어떻게 쓰냐면, If I have seen further than others, it is because I have stood on the shoulders of giant. 이런 말을 썼나 봐요. 그 뉴턴이 뭐라고 썼는지 한번 볼까요? 만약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others보다 자, further 하면 더 멀리 봤었더라면, 만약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멀리 보았더라면 have plus pp. 자, further, far의 비교급이 되겠죠. 거리 또는 뭐 그 거리에 쓰는 거지. far, far의 비교급. 이쪽만 오면 글씨가 이렇게 끝에만 오면 이렇게 흐트러져. 자, 비교급이 되겠지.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멀리 봤었더라면 it is because, 자, it is 이것 때문이다 라고 다시 접속사 쓰이고 있어요. 이것 때문이다. 내가 거인들의 어깨 위에 섰기 때문이다. Giant, 거인이죠. 자, 어깨, on 쓰죠. The shoulders of giant, 거인들의 어깨에 섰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미적분학을 다시 얘기하면 발견한 것은 그 전에 mathematician들이 all the elements, all the essential elements Calculus를 아마 다 생각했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 부분하고 아마 일맥상통하는 그런 if 인용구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요 부분이 이제 미리 거인들은 그 이전에 생각했던 기본적인 것들 했던 수학자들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근데 여기, 그 다음 이제 중요한 말이 또 나오기 시작하죠. Newton and Leibniz come up with their brilliant insight at essentially the same time. 한번 끊고, because it was not a huge leap from what was already known. 지금 어디가 빈칸 추론이 되냐면 it was 이 부분이 이제 빈칸으로 추론이 이제 나왔던 문제죠. 이 문제가 빈칸으로 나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보면 뉴턴과 라이프니츠가 come up with 하면 떠올리다라는 뜻이죠. 떠올리다. Come up with, 떠올리다. 뉴턴과 라이프니츠는 떠올렸어요. 어떤 것을 떠올렸냐면 그들의 뛰어난 통찰력을 essentially 하게 본질적으로 언제 at the same time 동시대에 그들의 뛰어난 통찰력을 본질적으로 come up with 떠올렸는데 왜냐하면 그것 또한 was not a huge leap from the what was already known 했기 때문이라고 봐야겠지. 자, 이건 뭐냐면 자, 일단 what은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요. 이미 알려진 것으로부터 그것을 이미 알려진 것으로부터 huge leap. 자, leap은 도약이란 뜻이죠. 도약. 큰 거대한 도약은 아니었다. 이미 알려진 것으로부터 약간 또 발전해서 발견했을 뿐이지 이미 알려진 거 was known 잘 체크하시고 what 이미 알려진 것으로부터 그다지 그렇게 큰 도약은 아니었던 것이다. 이 말도 무슨 뜻이지? 수학자들이 이미 기본적인 calculus의 기본적인 요소를 다 생각해 놨고 다시 말해서 그들 그 거인들의 어깨에 서 있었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알려진 것은 바로 이미 그 전때 지식의 추축 그 축적이 되겠죠. 거기서부터 본다면 크게 큰 도약은 아니다. 빵 하고 이렇게 갑자기 그걸 발견하게 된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입니다. All creative people. 그래서 모든 창의적인 사람들은 even ones who are considered genius. 자, who are considered genius. 그 천재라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조차도 선행사가 되겠죠. 그 사람들조차도 이건 삽입구라고 봐야 되겠죠. Even ones부터 genius까지. Start as non-genius and take baby step from here.
그래서 모든 창의적인 사람들은 심지어 천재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조차도 천재가 아닌 사람으로 시작해서, 자, 뭐뭐로서 non genius로서 start 시작해서 어떻게 take 병렬이죠. baby step 그 거기서부터 아가 걸음마를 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글은 뭐 많이들 나오는 지문이긴 하지만 제목이나 이제 주제로 본다면 새로운 지식이 지금 나왔잖아요. 미적분이란 예시를 들어서. 그래서 모든 새로운 지식은 그냥 딱 이렇게 짠 하고 나온 게 아니라 이전에 지식이 축적된 지식의 결과이다. 그래서 huge, not a huge leap 이렇게 얘기하죠. 축적된 지식의 결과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 보면 주제문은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Newton's then Leibniz come up with their brilliant insight and essentially 하고 빈칸까지요. 자, 이전의 축적으로부터의 그렇게 큰 도약은 아니다. 축적된 것이다. 요거 주제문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끼워 넣기 문장도 나올 수 있겠죠. 여기 but, 반전이 있는 이 but 부분은 끼워 넣기 문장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순서도 나올 수 있겠죠. 순서가 스토리텔링은 없지만 순서가 딱딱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 처음부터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이제 스토리가 있죠. 그래도 그 다음에 제목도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거 축적된 지식의 결과에 새로운 지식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당연히 어휘 나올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런 걸로 이제 속담 같은 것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속담은 뭐 한 걸음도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뭐 이렇게 뭐 티끌 모아 태산, 한 번에 딱 한 방 되는 게 아니라 작은 게 모여서 이렇게 큰 좋은 새로운 지식이 된다. 이런 부분을 유념하시고 이 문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